안녕하세요. 정원 이야기 시작합니다. 미니 수선들이 일찍 피고 있어요. 저희 집의 수선들이 얘가 일찍 피는 게 아니었던 것 같은데 1번으로 폈어요. 이쪽이 아마 바람이 조금 막아주는 관계로 조금 일찍 핀 듯해요. 색깔도 아주 선명한 때때야 때때. 이게 해마다 일찍 피워주는 가운데 은잔대가 은잔이 아니고 그 오렌지 잔이에요. <laughs> 근데 저 미니 수선한테 자리를 빼앗겼어요. 1, 2 자리를. 크로커스가 작년 11월 달에 꽃을 피워서 보라색으로 피워가지고 봄에는 이제 필 거라고 생각을 안 했는데 요 줄무늬가 있는 요 녀석이 다시 피워주네요. 요게 이제 가끔씩 하나 둘 이렇게 피어나더라고요. 잎사귀만 있는 줄 알았더니 이렇게 꽃이 피워주니까 또 좋네요. 민들레들이 이제 슬슬 이제 꽃이 올라오고 있어요. 조금 더 따뜻하면 이제 이렇게 꽃대가 쭉 올라와서 이제 꽃이 필 건데 지금은 추워서 이렇게 땅에 딱 붙어서 꽃이 피고 있어요. 저 네모필라를 닮은 듯한 저거는 봄까치풀이에요. 꽃이 예쁘죠? 이제 복수초가 이제 씨앗을 맺고 있어요. 끝에 이제 간간이 하나씩 올라와 가지고 꽃을 피워주는데 보기가 굉장히 예쁘죠. 다시 보려고 하면 또 1년이 지나야 되겠죠. 씨앗이 앉는 거를 이제 어미 밑에다가 이렇게 뿌려줄 거예요. 향기별꽃.
작년에 분주를 해가지고 이렇게 심어 놓고, 요거는 냉이꽃, 냉이꽃도 이쁘죠? 봄철 하면 냉이 달래인데 요즘에 날씨가 너무 따뜻해 가지고 냉이는 이쯤 되면 꽃이 펴요. 비올라 요거는 한번 팬지를 심어 놓으면 그 씨앗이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원종으로 돌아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런 삼색 제비꽃들 비올라들이 많이 여기저기에서 펴요. 예쁘죠. 향기별꽃. 여기는 또 이렇게 옮겨 심으면서, 아니, 분주하면서 여기도 또 이렇게 한 무더기 심어봤어요. 요 이제 히아신스도 이렇게 집에서 보고 이제 심었던 건데 이렇게 잘 올라오고 있어요. 저희 집에는 히아신스가 보라색 몇 주가 있고 다른 거는 심지를 않았었나 보죠, 제가. <laughs> 예쁜 색 많던데. 요거는 목단 서령이었나 이렇게 흰색을 피워주는 목단인데 저희 집에선 분홍색으로 펴요. 요건 작약인데 코랄참이 아니고 요거는 아마 미니, 여기는 저 앞에는 이토 목단이어가지고 이토 작약이어가지고 이게 씨가 안 맺어요. 그랬는데 요건 다른 데서 이제 딴 거를 여기에다 이제 어미처럼 그 밑에다 제가 묻어줬었거든요. 그래서 싹이 잘 나왔어요. 요거는 이토 작약 황금색. 이거는 조금 이렇게 잎인데 빨개서 한번 보여드려요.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